뿌리가 있는 쪽은 위에서 이렇게 줘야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꾸안꾸 정원의 지윤타샤입니다. 아, 이제는 바람도 어, 봄을 알리는 그런 바람이고요. 어, 하우스에 또 봄이 왔습니다. 제라늄 꽃들도 제대로 피고요. 야생화 꽃도 이제 하나둘 피고 있고요. 어, 정원에도 일단 좀 땅이 녹았는데요. 그래도 앞으로 또 추위가 어, 몇 번 영하 구 도, 영하 육 도 뭐 이렇게 내려가는 날이 여러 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월에는 꽃샘 추위가 남았고요. 그런데 여기가 지금 목수국이, 목수국, 라임라이트, 그리고 이제 다루마 수국이 있고요. 저쪽에, 저쪽에도 이제 여기 나무 수국이 조금 몇 개 더 있거든요. 어, 그런데 이 아이들을 이제 유박 거름을 좀 주려고 해요. 내일쯤, 내일이나 내일 모레 비가 올 거니까 오늘 유박 거름을 주면 딱 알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재작년에 아주 어린 모종, 한 포트에 오천 원, 한 포트에 오천 원 하면 정말 어리다는 거 알겠죠? 그런 어린 모종을 심어서 지금 이제 이 년이 됐습니다. 이 년 차가 됐는데요. 요런 거, 요런 거, 어, 요런 거는 다루마 수국이고, 수국이고, 요렇게 줄기가 쭉쭉 뻗은 애들은 라임라이트입니다. 그래서 재작년에 심었기 때문에 작년에 전지를 한 번도 안 해줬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제 이렇게 한 삼십 센티미터, 지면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놔두고 가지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라임라이트는 전부 다 이런 곁가지 이런 거 전부 다 잘라내고 외목대로 이제 수형을 잡아줄 거고요. 이 다루마 수국은 그냥 요런 대로 생긴 대로, 생긴 대로 이렇게 놔둬서, 음, 퍼지는 수형으로 만들어 줄 예정이고요. 오늘은 일단 거름을 좀 주겠습니다. 그리고 거름은, 거름 중에는 퇴비, 유박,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거름이 있지만 저는 유박하고 퇴비를, 어, 주로 사용을 하는데, 퇴비는 효과가 한 달 후에 나오고요. 그것도 이제 그냥 가스가 있는 퇴비 말고요. 가스가 다 빠진 부숙된, 완전 부숙된 퇴비를 써야 됩니다. 그랬을 때 이제 한 달 후에 효과가 있고, 그리고 이 유박거름은 두 달 후에 효과가 있어요. 그 두 달 후에 효과가 있으면 지금이 이월 중순, 그러면 삼월, 사월 중순이면 얘네들이 새싹이 다 올라오고, 어, 이제 막 성장할 때 아주 커다란 도움이 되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제 유박거름을 줍니다. 해서 이렇게 요 아이는 라임라이트, 라임라이트, 여기는 다루마. 여기 뿌리, 뿌리에서 조금, 어, 일단 지금은 땅에 녹은 상태여서 잘 파지네요. 이게 전부 뿌리야. <laughs> 뿌리가 깊게 박히지가 않았어요. 이게, 이게 뿌리에 닿으면 안 되는데 그냥 위에다 올려줄까? 파고 주면 안 되겠네요. 뿌리들이 다 위로 올라와 있어서 파고 주지를 못해. 이쪽은 뿌리가 없다. 여기도 뿌리, 어머, 여기도 뿌리가 다 있고, 자, 여기도 이쪽에, 이쪽에 있는 아이 뿌리가 이렇게 있어요. 뿌리가 이제 이쯤 해서 이렇게 좀 뿌려주고, 뿌리 없는 쪽으로만 이렇게 좀 뿌려주고, 뿌리 있는 쪽은 위에서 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박을 주고 이렇게 묻어놓고, 흙으로 살짝 덮고 이렇게 묻어놓고, 뿌리가 있는 쪽은 위에서 이렇게 줘야 되겠습니다. 최대한 듬뿍. 한번 이쪽하고 이쪽에 여기 옆에 또 다루마 수국이 있으니까 여기는 뿌리가, 아, 여기도 있네. 뿌리가 걸리네요. 뿌리. 아, 여기도 제가 삽목을 그 잎순 끝을 이렇게 묻어놨어요. 여기 줄기 보이시죠? 잎순 끝을 이렇게 묻어놨기 때문에 요런데, 여기도 그냥 가장자리로 전부 뿌리가 있어서 가장자리로 이렇게 줘야 되겠네.
유박비료는 위에다 이렇게 뿌려줘도 되고 땅을 파고 흙에다 묻어줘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 이렇게 겉으로, 겉으로 뿌려줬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이 위에다가 여기도 묻어놨네. 그치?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의문이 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아니, 줄기 끝을 왜 이렇게 묻어놨지? <laughs> 이 줄기 끝을 왜 이렇게 묻어놨을까? 네, 그거는 여기서 새순이 올라오면 제가 그때 다시 한번, 어, 설명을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렇게 유박을 뿌린 곳에다가 요거를 덮어줄 거예요. 근데 요 흙은 뭐냐면, 어, 제가 이제 커피를 내려 마시고 원두 커피 찌꺼기, 그리고 하우스에서 저는 잡껍데기 난로를 사용을 했거든요. 거기서 나온 숯하고 요런 이제 음식물, 제가 뭐 음식물은 많이 안 먹는데 그래도 간간히 요런 게 나와요. 그래서 그 하고 그런 거 하고 계란 껍데기 하고 제라늄, 제라늄 하, 이거 계란 껍데기, 제라늄 하엽진 거, 그리고 이제 여-, 겨울에 추워서 제대로 잘 못 핀 꽃대들 이런 거 다 잘라 놓은 거, 이런 거를, 음, 이것도 퇴비가 완전히 부숙되지, 완전히 되진 않았어요. 왜냐면 겨울에 그냥 밖에 있었으니까 밖에다 제가 그냥 막 계속 쌓아서 부어놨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를 퇴비화를 만들어 놓은 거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거를 올려주면 자연적으로 얘가 이제 비 맞고 여름에 날 뜨거워지고 그러면 이제 자연적으로 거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걸로 일단 유박을 덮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유박 뿌린 데를 이렇게 덮어주고요. 그러면 이제 유박을 땅에 심은 효과가 될 거예요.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덮어주고 이제 양분을 잘 먹고 이제 사월 달에 이제 삼월 여기는 아 모르겠어요. 작년보다는 겨울이 지금 조금 덜 추웠어요. 덜 추워서 음, 작년보다는 조금 봄이 빨리 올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삼월 말, 삼월 말이나 사월 초쯤에 아마 싹이 틀지도 모르겠어요. 그럼 그때 되면, 어, 성장을 엄청 잘할 걸로 기대를 하면서 이 작업을 합니다. 자, 목수국 키우시는 분들 요거 차, 요렇게 제가 하는 방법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저는 나머지 작업을 또 이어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목수국 키우시는 분들 차, 이 방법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나머지 작업을 이어나가고요. 그리고 우리 정원 가드닝 하시는 분들 봄 준비, 봄맞이 준비, 음, 행복하게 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아이고, 삽질했더니 헥헥거리네. <laughs> 안녕. 비가 옵니다. 아우, 춥네요.